우리나라 외에도 다른 나라 보면 가끔씩 형제들끼리 이름이 비스무리하던데 일본에서도 돌림자가 있을까요? 있다면 예로 몇 가지 정도 만들어주세요. 한 가지라도. 뭐, 일본 외에도 미국이나 이런 영어를 쓰는 나라에서도 돌림자를 쓸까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치로, 지로, 케니치, 켄지 등 일본서도 돌림자를 쓴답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